안녕하세요. 어디 가남입니다. 오늘은 속초에 있는 외옹치 바다향기로에 왔습니다. 바다향기로는 네 가지 테마 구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동해안 특유의 기암괴석을 볼 수 있는 암석 관찰길도 있고, 해안선 경계 철책이 둘러쳐져 있는 안보체험길도 있고, 파란 하늘과 맞닿은 파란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하늘 데크길도 있고, 대나무 잎에 스치는 파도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대나무 명상길도 있습니다. 이곳은 외옹치 해변 바다향기로 주차장인데요. 무료 주차장입니다. 드넓은 주차장은 한산하기만 합니다. 주차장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장 바로 앞에 외옹치 해변이 있는데요. 외옹치 해변으로 갑니다. 하얀 색깔의 외옹치 조형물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동해바다이지만 깨끗하고 짙푸른 동해바다는 언제 봐도 정말 좋습니다. 외옹치 해변은 속초시 대포동에 있는 해변인데요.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속초해변과 대포항 사이에 있는 외옹치 해변은 백사장도 아담하고 관광객들도 비교적 적어서 한적한 속초 바다를 즐기고 싶을 때 찾으면 아주 좋은 해변입니다. 외옹치 해안은 한국전쟁 이후에 민간인 출입이 통제되었고 천구백육십팔 년 무장공비 침투 사건으로 해안 경계 철책이 설치되었던 해안인데요. 이천십사 년 호텔 롯데가 외옹치에 롯데 리조트 건립 사업을 시작하였고 이천십팔 년 속초시가 바다향기로 조성 준공식을 하면서 육십오 년 만에 외옹치 해안이 민간인에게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외옹치 해변 제일 끝에 있는 바다향기로 외옹치 구간 입구입니다. 바다향기로는 속초해변에서 외옹치항까지 일 점 칠사 킬로미터에 걸쳐 이어진 해안 산책 코스인데요. 해변을 따라 걷는 속초해변 구간과 나무데크 탐방로와 흙길을 오가면서 짙푸른 바다를 볼 수 있는 외옹치 구간이 있습니다. 외옹치 바다향기로 설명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드디어 바다향기로로 들어갑니다. 바다향기로는 무료 입장이고 외옹치 구간은 편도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잘 만들어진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걸어갑니다.
데크 산책로가 시작되는 이 길은 암석관찰길입니다. 암석관찰길은 동해바다의 기암괴석 풍경을 볼 수 있는 길입니다. 상쾌한 바다 내음이 있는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데크 산책로를 걸어갑니다. 바다향기로에는 산책로 곳곳에 기이한 모양의 바위가 있는데요. 이곳에는 해구바위가 있습니다. 해구바위는 해구들이 자주 와서 앉아있던 바위라고 하는데요. 해구바위 위쪽으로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가 멋있습니다. 해구바위 멀리 뒤쪽으로 새들의 낙원인 조도가 보입니다. 다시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산책로를 걸어갑니다. 앞쪽으로 언덕 위에 롯데리조트가 보이는데요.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바다 풍경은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도 다양한 모양의 기암괴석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산책로는 데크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하게 둘러봅니다. 데크 산책로에서 롯데리조트로 올라가는 데크 계단길도 있습니다. 다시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가는데요. 앞쪽으로 해안 경계 철책이 보입니다. 데크 산책로에서 야자매트가 깔린 흙길로 올라갑니다. 이 길은 안보체험길입니다. 해안 경계 철책이 있는 안보체험길은 철책을 통해 한때 봉인되었던 역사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길입니다. 철책선에는 육이오 전쟁, 흥남 철수, 아바이 마을, 화해와 협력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천구백육십팔 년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 이후에 설치된 해안 경계 철책은 모두 철거되었지만 역사의 슬픈 현실을 기억하기 위해 일부 구간의 철책은 이렇게 남겨놓았다고 합니다. 다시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언덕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해안 경계 철책과 소나무숲 사이에 있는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걸어갑니다. 금방 언덕 위쪽까지 올라왔는데요. 이곳에 안보 철책선에 대한 안내문이 있습니다.
이곳에도 롯데리조트로 올라가는 데크 계단길이 있습니다. 안보체험길을 지나면 언덕 아래쪽으로 하늘데크길이 이어집니다. 하늘데크길은 바다 위로 뻗어나온 전망대에서 시원한 바다 풍경을 볼 수 있는 길입니다. 앞쪽에 자그마한 전망대가 있는데요. 이 전망대는 티비엔 드라마 남자친구의 촬영지라고 합니다. 이곳 전망대에서 보는 바다 풍경이 정말 예쁩니다. 짙푸른 바다 위로 하얀 갈매기들이 날아갑니다. 다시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이곳에는 마당바위가 있습니다. 바위가 마당처럼 평평해서 마당바위라 부른다고 합니다. 마당바위 앞쪽에 제일 전망대가 있는데요. 벤치도 있고 제법 넓은 크기의 전망대입니다. 이곳 전망대에서는 마당바위가 좀 더 가깝게 보입니다. 조금 전까지 잔잔하던 바다에 일렁이는 파도가 치기 시작하는데요. 바위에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가 정말 멋있습니다. 이곳에는 지네바위가 있습니다. 바위가 지네처럼 생겨서 지네바위라 부른다고 하는데요. 길쭉하게 생긴 바위가 지네를 닮은 것 같기도 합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데크 산책로를 걸어갑니다. 이곳에는 굴바위가 있습니다. 굴바위는 바위에 굴이 있고 여름이면 마을 사람들이 굴에서 투전을 하여 투전굴이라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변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굴이 있는 바위는 찾지 못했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다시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갑니다. 이곳은 제이 전망대입니다. 어느 전망대에서 보던지 한결같이 예쁜 동해바다입니다.
큰 바위 위쪽에 갈매기들이 나란히 앉아 쉬고 있습니다. 일자로 쭉 뻗어있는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갑니다. 앞쪽으로 외옹치항 옆에 있는 카시아 호텔 앤 리조트가 보입니다. 하늘 데크길을 지나면 야자매트가 깔려있는 대나무 명상길이 이어집니다. 대나무 명상길은 바닷바람에 대나무 잎사귀 스치는 소리가 가득한 길입니다. 폭신폭신하게 밟히는 야자매트의 느낌도 좋고 상쾌한 바람에 풍성한 대나무 잎이 흔들리는 소리도 좋습니다. 이제 바다향기로 마지막 구간인 대나무 명상길을 다 지나왔습니다. 외옹치항 쪽에서 보는 바다향기로 출입구입니다. 이곳 출입구 앞에는 주차장과 화장실이 있고 작지 않은 규모의 활어회 센터가 있습니다. 활어회 센터 앞쪽에 외옹치항이 있는데요. 이곳이 외옹치항입니다. 외옹치항은 옆에 있는 대포항에 비해 규모도 작고 많이 알려지지 않은 항구이지만 외옹치항 전망대에서 보는 해돋이가 아름다운 항구입니다. 항구에 있는 바닷물도 정말 깨끗하고 항구에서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는데요. 항구에서 학꽁치도 잡히고 돔도 잡히는 것 같습니다. 외옹치항에서 외옹치 해변으로 가려면 다시 바닷가 데크 산책로를 따라서 되돌아갈 수도 있고 도로를 따라서 되돌아갈 수도 있는데요. 저는 도로를 따라서 외옹치 해변으로 갑니다. 도로를 따라서 가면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롯데리조트가 있는 언덕을 지나면 벌써 멀리 외옹치 해변이 보입니다. 오늘 바다향기로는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여유있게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데크 산책로와 야자매트길을 걸으면서 바다도 보고 역사도 만나고 파도 소리, 대나무 바람소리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속초는 정말 볼만한 곳이 많은 것 같은데요. 속초에 자주 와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바다향기로에서 즐거운 하루입니다.